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롤렉스동호회 그리고 청담워치 운영하고 있는 미대오빠입니다. 저번 파텍필립 노틸러스 오구팔공 금통편에 이어서 reference number 오일육칠 알 아쿠아넛 방송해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파텍필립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 걸어드린 영상 먼저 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쿠아넛은 어떤 시계냐면요. 영상 보시다시피 이렇게 몸통과 D-buckle 그리고 tropic strap으로 이루어진 시계고요. 이 시계 보시다 보면 시계가 수류탄 모양같이 생겼죠. 그래서 실제로 이 시계 아쿠아넛 중에 오일육팔 그리고 오구육팔이라는 chronograph watch가 있는데 화이트 골드로 만들어진 아쿠아넛이거든요. 그 시계의 올리브 그린 다이얼은 약간 짙은 색상 카키 다이얼이라 그런 색상과 다이얼 문양 그리고 밴드의 패턴 때문에 수류탄이라는 별칭으로 불려요. 제가 예전에 쇼츠로 청판 화골 수류탄 다뤄드렸었죠. 뭐 여튼 아쿠아넛이라는 이 시계는 이렇게 생긴 시계고 수류탄이라는 별칭이 참 잘 지어진 시계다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도 얘 약간 어, 수류탄같이 좀 투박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지금 제가 본격적인 설명을 이어나가기 전인데 여기까지만 영상을 보셔도 시계 좋아하는 분들은 아 진짜 이게 황홀하다, 영롱하다 이런 분들 분명 많으실 텐데 또 이 설명을 듣고 있는 와중에 누군가는 놀고 있네, 누가 그렇게 생각하냐, 진짜 못생겼구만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죠. 뜨끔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맞아요. 이 시계가 그런 시계입니다. 진짜 못생긴 시계, 애매한 시계, 가슴에 손을 얹고 이게 진짜 예쁘다고 그런 시계죠. 저도 그랬었죠. 이게 예쁜가? 진짜로? 근데 지금은 가슴에 손을 얹고 진짜 진심으로 너무 예쁩니다. 역시 simple is best구나 싶은 그런 정석적인 착용감 아주 좋은 스포츠워치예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쿠아넛 최초 출시 당시에도 반응은 우리와 같았어요. 파텍 내부에서도 아 이거 좀 너무 파격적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도 출시한 거죠. 스틸 스포츠워치의 러버 스트랩은 당시 파텍 이미지와는 진짜 맞질 않는, 약간 비하하자면 저급해 보이는 그런 가벼운 이미지의 시계가 출시된 거죠. 전통적인 느낌을 지워버리고 출시한 건데 뭔가 이게 출시할 때도 양날의 칼이었단 말이죠. 오일육칠이 이제는 너무도 잘 나가고 있지만 출시 당시엔 아니었기 때문에 내부 문서를 살펴보면 노틸러스 라인을 젊은 세대용으로 분리시키기 위한 어, 실험작이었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초기에 이 시계는 오일육칠에이, 즉 스틸 모델만 출시했어요. 골드 모델 출시는 아예 계획조차 없었던 거죠. 일단 한번 적게 만들고 반응 보고 조용히 접으려고 했었던 모델이었다는 루머가 존재할 정도로 본인들도 이 시계에 자신이 없었나 봐요. 근데 얘네가 세계 최고의 시계 제작사면서 좀 웃긴 게 저번 오칠일이 때도 보면 늘 흥행 안 할 거야 하고 출시하거나, 와 이거 좀 파격적이야 좀 그런데 일단 한번 내볼까 하고 출시했는데 잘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정도면 신제품을 만들어서 출시하는데 늘 자신 없이 수줍게 내놓는데 사람들이 열광해주니 아이러니하게 내놓는 족족 완판되고 줄 세우는 브랜드라 세계 일 위의 자리를 늘 지켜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 또 모릅니다. 큐비투스도 한 오 년, 십 년 뒤에는 갑자기 품귀가 올지도 모르는 일이에요. 지금도 사실 쉽게 살 수는 없지만 뭐 여튼 그런 일을 자주 만들어내는 게 파텍이니까요. 여튼 오일육칠칠 이 시계는 그렇게 자신 없이 간보려고 출시했는데 지금에 와서는 노틸러스 오칠일일, 오칠일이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파텍 스포츠 라인으로 성장했다고 평가받는 중이죠. 그러면 그렇게 파격적인 트로픽 스트랩의 시계가 갑자기 왜 탄생했을까 보자면, 아쿠아넛 트로픽 스트랩은 파텍이 자체적으로 낸 아이디어가 아니었어요. 시계판에서 유명한 썰 하나가 미국, 플로리다, 캘리포니아 쪽 요트비치 고객들이 물가에서도 찰 수 있는 파텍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서 이런 건, 어, 트로픽 스트랩으로 만들어져야 된다. 그래서 그 라인이 탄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트로픽 스트랩의 로즈 골드 조합이 미국에서 먼저 불타오른 이유도 이거예요. 오일육칠알은 파텍이 인정한 프라이빗 밀레니얼 부자들의 입문 모델이었다. 파텍 내부 브이아이피 분석 리포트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에서 흥미로운 데이터가 있었는데요. 오일육칠, 오일육사 구매자의 평균 연령대가 파텍 전체 모델 중 가장 낮다고 밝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젊은 연령층에서 첫 파텍으로 오일육칠알을 사는 비중이 높았고요. 특히 로즈 골드를 선택한 고객 중 삼, 사십 대 비중이 압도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걸 계기로 파텍이 로즈 골드 스포츠 라인을 확장하기 시작했다는 설이 있고, 즉 오일육칠알이 파텍의 로즈 골드 스포츠 전략을 열어준 핵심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좋아 보이는 파텍도 장점이자 단점을 꼽자면 좀 불편한 스트랩 조정 방식을 꼽을 수 있어요. 스트랩이 불편한 게 아니고 조정 방식이 불편하다는 거예요. 아쿠아넛은 시계보다 스트랩 교체 난이도가 더 비싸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스트랩을 커팅하는 방식으로 착용하기 때문에 매장에서 고객의 팔목 사이즈에 한번 맞게 자르면 끝나는 방식으로 커팅을 해버립니다. 이 시계는 다른 사람이 착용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랩을 잘라버리기 때문에 스트랩 커팅 실수로 수백만 원 날린 사례도 많죠. 오일육칠알은 출시 후 몇 년간 젠더 논란이 있었던 모델인데 이유는 로즈 골드 플러스 러버 조합이 당시엔 굉장히 파격적이었기 때문이에요. 로즈 골드는 이십 년 전만 해도 여자들이 착용하는 컬러라는 인식이 강했던 데다가 브라운 트로픽 스트랩은 부드럽고 미니멀한 갈색이어서 남성들 사이에서는 약간 호불호가 좀 갈렸고요. 아쿠아넛 특유의 둥근 쿠션형 케이스는 노틸러스보다 좀 더 중성적이고 유려하죠. 그래서 이게 당시 기준으로는 여성스럽다는 편견으로 이어졌어요. 그래서 초기 반응도 좀 갈렸어요. 유럽에서는 너무 화려해서 여성용 같다라고 얘기하는 반면 아시아권에서는 rose gold rubber는 남자한테 완전 잘 어울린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서프, 요트, 비치 룩에 완벽하다라고 문화적 반응 차이가 좀 나왔고요. 오일육칠알은 지역별 선호도가 극단적으로 갈리는 모델이었고 그 영향으로 지역별 재고 배분과 프리미엄도 차이가 컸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파텍의 로즈 골드 비율이 오일육칠알 때문에 바뀔 정도까지 인기가 높아졌어요. 파텍은 원래 스틸과 옐로우 골드 비중이 월등히 높았는데 이천 년대 중후반부터는 오일육칠알이 폭발적 반응이 나오면서 로즈 골드를 주요 생산 라인업으로 키우기 시작한 거죠. 원래는 호불호라던 시계가 이천십 년대 초반 들어서부터 오히려 브라운 톤을 급부상시키는 상징적 모델이 돼버렸고 파텍 내부 출시 비율도 로즈 골드 비율이 두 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이후에 rose gold 노틸러스, rose gold 컴플리케이션 라인도 계속해서 강화해 나갔어요. 즉 오일육칠알은 파텍 내부의 골드 전략을 바꿔버린 역사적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시계가 수류탄으로 불리게 된 계기가 아쿠아넛 다이얼 문양에 있잖아요. 근데 그 문양의 의미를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일명 수류탄이라는 별칭을 만들어낸 checkerboard 패턴을 대부분 수중에서 빛을 반사하기 위한 문양이라고 알고 있는데 정확히는 수중 활동과는 좀 무관하고요. 실제 의미는 파텍이 말하는 contemporary millennial signature, 즉 기존 노틸러스의 수평 줄무늬와 차별화된 도시적 감각을 표현해내기 위해서 어, 도시적 연결을 위한 시그니처 패턴, 그러니까 해양 전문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일육칠알은 실제 유명한 컬렉터들이 주말용 파텍으로 가장 많이 선택하는 모델이 됐고요. 파텍을 여러 개 가진 부자들 사이에서 가르는 모델별 사용 용도에는 주말 가족 외출용으로 오일육칠알 이런 공식이 유행했습니다. 오일육칠알이 주말용으로 불리게 된 데에는 무겁지 않은 착용감과 로즈골드 러버의 편한 조합, 그리고 가죽보다 관리가 쉽고 금통인데 부담스럽지 않고 resell용으로도 너무나 인기가 좋아서 내놓으면 순삭되니까 지금도 계속해서 그 인기가 상승 중인 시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일육칠알은 단종 루머가 시계 시장에서 가장 많이 돌았던 모델 중에 하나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거의 매년 단종된다라는 루머가 계속해서 돌았습니다. 원인으로는 파텍이 컬러 다이얼 실험을 한 시기랑 맞물리면서 아쿠아넛 라인 확장 조짐이 보였고, 노틸러스 단종 이후에 시장이 민감해진 영향도 있었어요. 그때마다 가격이 들썩거려서 딜러들 사이에서는 루머만으로도 시세가 움직이는 모델이라는 말이 돌았습니다. 그만큼이나 인기가 많았고 현재도 인기가 많아서 수요보다 공급이 현저히 부족한, 아주 아주 현저히 부족한 그런 시계 오일육칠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듣고 나니 이 시계가 여러분 어떻게 보이시나요? 아직도 못생기기만 한 그런 시계로 보이시나요? 영상 좌측 상단과 고정 댓글에 청담워치 전화번호 공일공 오공칠사 팔구이일 나가고 있고요. 개인 거래만큼 후한 고가 매입 상담과 위탁 판매, 오버홀, 수리에 대한 상담을 문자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합리적인 매입 프로세스를 자랑하는 청담워치와 부담없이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